우리 어머님의 오빠들이 지주라고 하는 것 때문에 처형당하는 그 장면을 보아서 평생 동안 그 어, 악몽을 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저보고 제발 북한을 가지 말라고 저에게 신신당부하셨던 그 어머니의 목소리가 지금도 울려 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북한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우리의 민족이고 우리의 고향이고 우리와 같은 피를 나눴지만 평양에 있는 그 어, 수뇌부에 있는 사람들과 그 주변의 몇 명들이 이 북한을 전부 다 피로 물든 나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잠깐 적어온 것은 북한이 어떤 체제로 운영되고 있는가에 대해서 잠시 그 젊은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어서 적어왔습니다. 북한이라고 하는 그 체제는 우리가 통일부에서 얘기하는 것을 보면 통일부에서 어, 이, 네, 감사합니다. 어, 김일성 일 인 독재 체제와 김부자 세습 체제를 구축하고 있다라고 이천사 년도 뿐만 아니라 북한 인권 백서에서 분명히 에, 밝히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독재 체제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무자비한 숙청이 연속되어졌다고 하는 것을 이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어, 이 사람들은 인식하고 있는데, 앞으로 젊은 세대는 이 전교조라고 하는 나쁜 사람들이 왜곡을 해서 역사를 왜곡해서 가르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제가 몇 가지 사례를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밝히길 원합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에는 육이오 전쟁 실패로 남로당입니다. 박헌영 등 숙청을 하였고, 천구백오십육 년도에는 팔월에 연안파, 친중파라고 합니다. 김두봉을 비롯해서 소련파가 숙청이 되었고, 천구백육십칠 년도에는 김일성 추종 세력인 갑산파, 박금철을 비롯해서 숙청당한 사람들이 여러 명이 있었고, 천구백육십구 년도에는 군부에 대한 숙청이 감행되었는데 그때 김하, 김차봉과 허봉학 등이 숙청을 당했습니다. 또한 미국 국무성에서 발행한 보고서에 의하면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지주, 친일파, 종교인, 특히 기독교인들이 반동으로 처형당했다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북한에는 공개 처형 형식으로 죄인들을 총살할 때 총살 부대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정당한 재판이 이루어지지 않는, 않고 북한 당국이 일방적으로 적용, 적용된 제목의 혐의와 판결을 낭독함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총살이 자행되고 있는 것을 북, 어, 미국 국무성에서는 밝히고 있고, 많은 탈북자들 가운데서도 오십삼 퍼센트가 직접 목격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보통, 어, 이 죄, 죄인들이 끌려 나올 때는 반죽음의 모습으로, 어, 끌려 나오고 입에다 자갈을 물려가지고 나온다고 합니다. 왜? 자기네들이 무슨 꿀리는 거 있기 때문에 소리쳐서 나는 죄인이 아니라고 하는 소리를 칠까봐 그들이 처형하는 공개 처형에서, 어, 분위기를 흐트리지 않기 위해서 그들에게 입에다가 자갈을 물리는 인권이 없는 그런 북한을 여러분들이, 에, 알아주기 바랍니다. 김정은 체제에 와서는 그 악명 높은 저승사자라고 하고 있는 김원홍 전 국가보위상이 숙청을 당했는데, 숙청을 당한 것이 아니라 이분, 이분이, 에, 종신 수감형을 당했다고 김철환 탈북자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장성택 노동당 행정부장을 죽이는, 그리고 고위 간부를 처형했던 자입니다. 그 사람까지 김정은이 믿지 못해가지고 이렇게 종신 수감을 했던 것은, 거기에선 숙청 작업을, 작업을 통해서 이 최고 지도자만 개인 숭배 사상을 강조하고 신격화하는 것이 바로 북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절대적인 충성을 강화하고 뿐만 아니라 김일성을 유일한 주석이라고 헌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런 헌법에 규정된 것을 한국에도 따라가지고 자유라고 하는 것을 지워버리고 사람을 넣어서 이 김일성을 우상화하려고 하는 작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의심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김일성은 출생연도가 천구백십이 년인데 이것이 바로 주체 원년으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현상만으로 보아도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과 대적하는 세력이 바로 북한의 공산주의, 주체사상, 사회주의 영들인 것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이것을 교회가 호응하고 북한에다가, 아니 평양에다가 병원까지 지어지면서 일조 원을 넘는 그러한 예산까지 썼던 그 순복음교회 이영호 목사가 이제 회개하고 돌아오긴 했지만 어떻게 그런 일을 계획할 수 있습니까? 주의 영이 떠나면 이러한 일들을 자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깨어서 기도하면서 주의 영이 임해서 무엇이 한국이 필요한 것이고 무엇이 한국을 복음으로 북한을 통일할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오직 통일은 북한 복음으로 통일할 수 있는 것이 유일한 길이라고 여러분들은 기도하고 외쳐야 될 줄 믿습니다.
네.
그뿐만 아니라 북한에서는 인민군과 당 삼백이십만 명을 동원하여 주민 이천만 명을 통제하고 강제 노역죄로 만드는 것이 북한 체제인 것입니다. 문재앙과 주사파를 통해서 적과 통일, 피해 통일을 원하는 것은 인권을 무차비 짓밟고 기독교를 말살하려고 하는 비밀리에 계획되어 있는 사탄마귀의 계획인 줄 믿습니다.
아멘.
문재인은 물러가라!
물러가라!
사탄마귀는 물러가라!
물러가라!
주체파는 물러가라!
물러가라!
우리는 이렇게 외쳐야 될 줄 믿습니다. 북한 체제는 크게 핵심 계층과 동요 계층, 적대 계층으로 나누고 있고 오십일 개로 그 분할해서 그들이 컨트롤하고 그들이 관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로 지금 한국에서 그대로 따라가지고 지방자치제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북한 체제를 따라가려고 하는 그러한 음모가 아닌 줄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맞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북한의 특히 이제 장애인의 인권을 처음에 처참하게 짓밟고 있는 것을 우리가 한 사례를 들어서 얘기하고 싶습니다. 평양에는 여러분들이 다 알겠지만 탈북자들한테 물어봐도 평양에는 문을 씻고 찾아봐도 장애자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도에서 천구백칠십 년 사이에 평양을 국제도시로 재건하기 위해서 김일성이 한 것은 뭐냐면 장애자를 다 추방하는 것입니다. 가족도 부모도 헤어져야 할 그 장애, 장애인들, 장애인들의 그 처참한 생활, 그것은 여러분들이 상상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아니, 우리나라도 이제 에, 얼만큼 아, 인격을 존중했는지 이제 장애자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아, 이, 많은 것을 필요를 채워주고 있지만 어느새에 문재인 그 사람이 정신이 돌아가지고 지금도 돌았지만 또 장애자에 대해서 핍박이 갈 줄 모르겠습니다. 그런 일이 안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장애인들은 다 추방뿐만 아니라 어린아이가 출생할 때 장애인이 되면 처형하는 그러한 법도 암암리에 거행하고 있는 것은 인권 참으로 어, 침해가 아니라 이것은 사악한 마귀들이 살해하는, 유아 살해를 하는 그 한 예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상한 기형아가 태어난다든가 장애인이 태어날 때는 죽음밖에 그 어린아이들이 선택할 방법이 없는 것이 바로 북한의 인권인 것입니다. 그게 인권이에요. 인권이 아닌 거 사악한, 사악한 마귀들의 집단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자, 장애인을 수용소에 가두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유엔 북한인권특별조사관 비티 문타몬이라고 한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평양 당국이 장애인들을 수용에 가두기 위해서 인간 이하의 취급을 하며 심신장애 정도에 따라 분류하고 북한은 심신장애들을 사십구 병동이라고 불려서 수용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난쟁이들은, 난쟁이들은 수용소에다 가둬가지고, 어, 약을 먹여가지고 이 생산을 못하도록 그 생산 능력을 저하시켜가지고 실을 말렸다고 하는 이야기가 유엔 인권조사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청년들이여 아십시오. 북한이 이런 어, 어, 엄청난 인권을 짓밟고 있는 것을 알아가지고 북한을, 북한을 제대로 알고 대처하시기를 바랍니다. 문재인 씨는 지금 대한민국을 거꾸로 가려고 움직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부인하고 자유를 말살하기 원하고 북한 인권을 사악함을 보지 않고 오직 문재인은 그 수족인으로서 그 수족을, 어, 북한 김일성의 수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지금 쩔쩔쩔쩔 개짓을 하고 있습니다. 개가 주인을 만나면 뭐해요? 핥아요, 핥어. 그런 짓을 하고 있는 거 아닌지 의심스럽습니다. 인권이 뭡니까? 인권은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신권인 것입니다. 천부 인권이라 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곧 자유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유가 필요한 것입니다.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라고 외쳤던 그 유, 저, 이, 에, 프랑스의 에, 혁명, 여러분들 잘 아실 줄 믿습니다. 우리도 이같이 자유를 수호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으로 북한을 통일할 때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전진하고 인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인권을 바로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우리에게 축복이라는 것을 깨닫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누구나 평등하게 자유를 누릴 수 있는 평등이 그리고 인간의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가치, 인간으로서의 당연히 누려야 할 권리인 것입니다. 이것을 좀 빼앗아가겠다고, 아니 집을 팔 때 허가를 받아 그런 개자식 생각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이렇게 쌍욕을 하고 싶어. 야, 이 개새끼들아! 어디서 저기 뭐야 어, 집을 팔 때 허가를 받아야 돼? 공산주의야 네가? 북한에는 다 이 집을 팔 때뿐만 아니라 지역에서 다른 지역으로 옮길 때 북한은 다 허락을 받지 아니하면 그 자리에서 죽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이 짓거리를 자꾸 뒤에 있는 청와대가 하고 있지 않나 우리는 의심해야 될 줄 압니다. 다 같이 이제 제가 이, 이 인권 탄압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피해 숙청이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하기 바랍니다. 북한은 피해 숙청으로 이루어진 나라다.
북한은 피해 숙청으로 이루어진 나라다.
사탄의 나라다.
사탄의 나라다.
주체 사상을 옹호하고 있는 나라다.
주체 사상을 옹호하고 있는 나라다.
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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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와대에 있는 문재인들은 물러나라.
청와대에 있는 문재인들은 물러나라.
주사파들은 물러나라.
주사파들은 물러나라.
하나님이 꼭 대한민국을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시고 여러분들이 주의 영을 함께 하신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자유를 주시고 어떠한 세력도 어떠한 세력도 물리칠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께 영광, 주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